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개꿀. 아, 근데 언제 질까 두렵긴 해. 솔직히 얘기하면은 약간 패배가 너무 두려워 지금. 십 승 영 패. 올해 시즌 챌린저 가나요? 아, 장난하나. 말해 뭐해. 어? 팔투시 하는 이유가 뭐임? 가오용인가? <laughs> 아, 제가 험한 문신이 있어가지고 또 이제 시청자분들 눈 보호용으로 위험한 남자예요 제가 또.
퍼스트 블러드.
이거야. 이래서 화면을 가리는 거거든. 이거는 영양도시락이다 이거. 퀸 영양 간식이야 이 정도면. 그냥 좆됐음. 퀸이 그리고 일 렙 Q를 찍었거든요? 경험치만 두 개 놓치게 하고 포션으로 피 빨고. 아, 이거 아까 실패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거를 무빙을 안 치네? 내가 신발 사서 질만하거든? 실수하면? 이 쓸텐데 즐겨하고. 아, 이건 죽었다. 뭐 별 수가 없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뭐 그냥 삼인갱에다가 동선 빼고 mid bottom 이득 보니까 이거는 뭐 손해는 아닌데 스펠도 싹 다 뺐고
당했습니다.
이러면 손해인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정글 다 먹을 거니까 뒤 좀 봐주세요.
뭐라고? 십 년이?
학살 중입니다.
이제 저 친구는 이제 계속 저기에 있을 친구고 난 올라갈 사람이야. 이런 발언에 화를 낼 필요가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아칼리 개사기다 근데. 내가 이렇게 잘 컸는데 아칼리는 저렇게 못 컸는데 나 죽을 뻔했어. 탈진 없었으면. 이거야! 아... 너무 각 좋아. 파이크 왜 궁 안 쓰지? 나쁘지 않았어. 손풀기로. 이건 칼리가 궁을 잘 쓴 거임 마이가 잘 박은 거야. 당연히 칼리 궁 타이밍이지 이거는. 어? 칼리 궁은 둘이서 쓰는 게 아니라 온전히 칼리가 정하는 거야. 어? 아니 진짜로. 아 이번 판 나치고 너무 못했어. 브금 안 틀래. 세이버 사랑해? 아이디 봐라. 어? 아니 이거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안 줌? 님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안 주지? 십일 연승 했는데 엠엠알이 이따위야? 연승하면 오히려 덜 준다고 점수를 엠엠알이 못 따라간다고요? 이 단 승급에서 그런 건가? 나는 근데 배치 방금 끝났는데? 노틸이 저격이거든요? 채팅창에서 했던 말 똑같이 하네. 골드에서 왜 이지랄하는 거임? 노틸이 이라, 이러면서 이상한 오더 좀 처하지 마셈. 엘씨케이도 아니고 무슨 그냥 베베 꼬여있네 이 새끼. 어?
퍼스트 블러드. 적을 당했습니다.
아, 안 좋은데? 막 탑을 오진 않아서. 너무 잘했는데?
못 도망가지. 야, 마스터이 존나 느낌 있었다 방금 무빙.
진지하게 이렇게 양학하면서 하면 재밌나요?
아유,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참 얼른 올라갈게요 진짜. 나도 이게 범죄라고 생각해. 내가 플레 구간에서 게임을 하는 게. 이게 딱 그라가스한테 이 억까 타이밍에 한 번 있다고 하려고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나 어시가 안 들어왔네.
적 더블 킬.
말을 해, 씨발. 어, 답답하게 말을 해! 이 새끼 나랑 뭐 모습으로 소통하려고 하나.
적을 처치.
핑만 찍으면 뭐 어쩌라는 거야, 먹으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적 더블 킬.
아니야, 할만해. 아, 왜 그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왜 이렇게 하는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마이한테 에어본은 넣어줬어. 마이만 살리면
중입니다.
나이스! 좋다. 아니, 마이가 아 진짜 인성 쓰레기인데 잘해가지고 할 말이 없네. 나이스, 너무 좋아. 에어본 뛰어서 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개쫄린다! 진짜 어, 멘탈의 승리다. 어...
이성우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이거 보통 영캐 때 십삼 세 판보단 아니지만 믿어도 대역전이다.
아니, top에서 진짜 그 한타를 구한 게 진짜 레전드였다. 이거를 마이가 꼬라박은 거 보고 바로 텔 타준 다음에 그냥 난 진짜 마이만 보러 왔어. 마이 살리잖아 바로. 우리 팀의 희망이 마스터인 거 알아가지고 나는 그냥 여기서 케인이 보였을 때도. 아니 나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승률 백 퍼센트라는 숫자를 보니까 되게 진지해진다. 어?
스드야 상혁이가 양악 그만하고 이따 스크림 대타 늦지 말래.
아, 상혁이가 아이, 걱정하지 말라 그래. 몇 시 타임이었지? 도도님 정신 차리세요. 보이잖아 이러면. 아,
적을 처치.
아까 까비. 마나가 좀 부족했네. 조금 아쉽다. 조금? 좋아. 완벽한데?
아, 다행이다. 아, 자르반 호흡 존나 깔끔하다 이거 지금. 자르반이 존나 잘하네 이번 판. 어, 너무 섹시한데? 와, 나 이런 진짜, 나 이런 자르반 진짜 미칠 것 같아.
이서훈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형 이런 게 올케된 정글이지 듀오 마렵다 딱 백키키으.
아, 진짜 이런 게 올케된 정글이긴 해.
가엔나 키리비.
좆됐다. 살려야 돼.
흔들리지 말아요. 라스리안 온디.
나이스. 이러면 개꿀인데? 이거 백스? 아, 씨. 아, 백스요!
평화가 함께하시. 사 엘사 티리비. 라스리안 온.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함께하시.
어, 안 좋은데? 잡았고.
사 엘사 티리비.
소냐, 한번 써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징크스 폼 변환을 안 하네.
흔들리지 말아요.
아, 많이 못한다. 야, 자르반은 내가 볼 때 이 구간 절대 아님.
집중하세요.
게임 하는 거 보면은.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사 티리비.
좋아.
아니 뜨뜻이 챌린저가 여기서 뭐하는 거예요? 빨리 올라가요 짜증나니까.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키리비. 집중하세요.
가자!
말아요.
이거야! 아니, 아니 근데 자르반 진짜 듀오 말이 없다, 너.
집중하세요.
십삼 연승!
이게 나야. 약간 자르반 착한 남자 스타일이네. jungling을 보니까 배려심이 넘쳐. 대인 관계가 좋을 것 같고 얼굴도 잘생겼고 여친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정글러였습니다. 제발 저런 사람만 만나길. 진짜로.
십삼 연승 실화인가요?
감동 실화입니다. 지금 이십삼 점씩 오르거든요? 내가 본캐 이십 점씩 오를 때도 이 단 승급했단 말이야. 이십삼 점씩 오르는 거면 내가 볼 때 엠엠알 존나 높아 지금.
신념이 우리를 이끈다.
아, 피하려고 했는데 못 피했네.
이젠 몸이 좀 풀리네.
아, 좀 아쉽다. 자크가 씨 답이 없네. 존나 조심하는데 이게 안 보일 때 아예 파밍을 안 할 수도 없고, 아니 압박을 아예 멈출 수도 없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세 명이 나 때문에 못 들어오고 있었는데 사 대 이 져버렸네. 뛸 건데 아마.
더블 킬.
아, 씨발, 사일러스 어디서 뒤지고 시작하는 거야 자꾸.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알티엑스 사공팔공님 별풍선 다섯 개.
와, 씨, 조싸겠는데? 와, 잭스 좋았다. 아, 제발 부탁이야. 너네한테 뭐 하라고 안 하잖아. 왜, 왜 그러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십사 연승! 아, 왜 이렇게 다 역전승이야? 어? 왜 이렇게 다 역전승이야?
잠시 수색이 있겠습니다. 더샤이씨 그곳에 계신가요? 다섯 개 감사합니다.
더샤이 방송 아닙니다.
뜨뜨님 스머프 두 개
칼리님 혹시 친구 추가 가능할까요? 진짜 너무 받아준다. 비에고야.
도 비엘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고생했다.
형 나 십칠 연승인데 우리 일패 좀 듀오함 갈까? 우민호님 에즈벌룬 다섯 개 감사합니다.
난 내 딜량이 부끄럽지 않아. 왜냐?
스샤이 드디어 보여주는구나.
진짜 게임적으로 정말 많은 노력을 했기 때문이야. 와, 아니 근데 이게 님들 저 지금 팀으로 검색하잖아요? 멀티 서칭하면 이렇게 뜸. 존나 든든. 팀에 이런 top 벌려봐 진짜. 탑원디라는데.
퍼스트 블러드.
아 제발. 진짜 제일 안 좋아하는 소리가. 아 뽀삐 요즘에 개사기인데 퍼블 따이고 시작했네. 스펠은 안 빠졌네 그래도.
조심. 내 프로그램에 자비는 없다.
아, 왜 이렇게 세? 야, 딜이 이상한데? 야, 뭐야?
재설정.
먹어 먹어. 아, 아, 나 안 줘도 되는데?
어디에
아니, 어시 드셔야죠, 니달리님. 아, 풀 빼야겠다 그냥.
저들의 비밀을 알고
아, 저기서 왜 와리가리 털고 있지? 아, 근데 이거 이해가 안 되는데?
프로젝트 코드 자비는 없다. 죽음과 그림자는 함께.
잡았다.
초거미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저거 빨대나 빨면 킬감 절반 돌려받아서 빨대 끄는 게 카운터였.
아, 모르겠어, 상대법을.
내게 남은 오직 타협뿐이다. 전투를 개시하진 않는다. 끝내 다음에 익숙한 춤을
아, 이거. 아, 와주면 안 돼, 진짜? 진짜 이거 너무 중요한 싸움이었는데 탈론이 아리한테 로밍을 밀리네? 아, 근데 진짜 너무 중요한 싸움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전설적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게 내가 하나 또 데이터를 쌓았거든?
그게 아니라님 애드벌룬 다섯 개 감사합니다.
나는 너무 몰입이 떨어졌어 지금. 시원하게 한번 이제 박아야지 좀이 아니라.